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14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그 중에서 5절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해 보겠는데요. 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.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제 요한계시록 4장이 하늘 보좌 위에 앉으신 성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말씀이었다면 오늘 요한계시록 5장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6장부터는 온 세상을 향한 심판과 구원의 내용들이 이어서 나올 텐데요. 어제 4장과 오늘의 5장은 온 세상의 심판과 구원을 하실 심판의 주체가 되시는 주권자가 누구신가를 먼저 말씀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초점을 맞춰 말씀하는 5장 중 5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. 그런데 장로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에게 울지 마십시오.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였으니 그가 이 일곱 봉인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요한이 환상 가운데 하늘에 올라가 보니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봉인된 두루마리를 가지고 계십니다. 이 두루마리는 일곱 봉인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두루마리의 일곱 봉인을 떼서 두루마리가 펼쳐지면 온 세상을 향한 심판과 구원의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땅에 그 어느 한 사람도 선하고 온전한 사람이 없어서 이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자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한은 이 핍박과 환난이 가득한 시대에 대한 심판과 구원이 펼쳐지지 않는 것에 대해 슬퍼 울게 됩니다. 그런데요, 하나님의 보좌 둘레에 있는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울지 말라고 말합니다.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, 곧 다윗의 뿌리라고 표현된 예수님이 승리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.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셨습니다. 예수님만이 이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하신 유일한 분이 되십니다. 예수님만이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펼쳐서 온 세상에 대한 심판과 구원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믿는 성도들이 어려움과 고통을 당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 속에서라도 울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.
우리가 믿는 주 예수님이 온 세상을 그 행한 대로 갚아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를 그 모든 어려움과 힘겨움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믿음 때문에 고통과 어려움을 당해도 소망 없이 울고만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을 심판하여 갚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하면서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울지 마시기 바랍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분투를 기억해 주시고 세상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에게 그 행한 대로 합당하게 심판하며 갚아주실 것입니다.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울음을 그치고 기뻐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오늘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눈물이 납니다. 도무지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 이미 승리하셨음을 기억합니다. 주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 선악간에 갚으시고 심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이것을 믿으면서 눈물을 닦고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로 살도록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